제가 예수 믿고 해마다 부활절을 맞이했는데 아마 그 이 부활절 아침이 지금까지 만나온 부활절 중에 제일 슬픈 부활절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세상살이, 인생살이가 참 힘들었던 분이 이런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때는 너무 힘들어서 저녁마다 잠자리에 들면서 간절히 소망했던 것 한 가지 사실이 내일 아침에는 이 잠에서 깨지 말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사실은 뭘 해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범사에 감사하고 찬송하고 사는 일이 잘 안 됩니다. 감사하고 찬송하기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 인생에 딱 맞는 것인 줄도 모르는 것입니다. 환경을 바꾼다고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을 바꾼다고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내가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바뀌지 않는 한 우리 어려운 인생살이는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본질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즉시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에 그대로 있습니다. 육체 가운데 우리는 그대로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진정한 가치는 내가 바뀌는 것입니다. 내가 사는 세상은 그대로인데 그 세상을 사는 우리 자신이 달라지고 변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안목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의 태도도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찬송이 가능해집니다. 세상이 바뀌어서가 아닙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이 달라져서도 아닙니다. 그런데 내 안에 주님을 모시고 사니까 내가 바뀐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모신 자로 달라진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만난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달리 보게 되는 영적 안목을 가진 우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제라도 찬송이 가능해진, 그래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오늘 부활주일에 세상은 여전히 답답합니다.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여전히 슬프고 갑갑한 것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모심으로 새로운 삶을 사는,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삶에 끊임없이 어려움이 다가오고, 그래서 이 어려움 당하는 것에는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각자에게 그 나름의 어려움이 늘 있는 것입니다. 이 앞이 캄캄해지고 성경적인 표현으로 뭐라고 그랬냐 하면 사방으로 우겨삼을 당하여도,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 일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저녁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차라리 이 잠에서 깨는 것이 무서운 그런 때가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그럴 것 같지 않아 보이는 사람도 그 내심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기 속도 모르는데 어떻게 남의 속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정말 끝이구나 하는 그런 절망의 순간들이 종종 우리 삶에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운 일을 한 번만 만나는 것이 아니고 이 어려운 일을 반복해서 만납니다. 피할 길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고난을, 이 문제를 넉넉히 이겨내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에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무한한 지혜인 것입니다. 고난에 대해서 성경이 가르쳐주는 중요한 교훈 하나는 모든 고난에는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겪고 있을 때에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이 고난이 내가 난생 처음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내용은 다르지만 앞이 캄캄하고 암담하고 절망적인 것이 왠지 그게 낯설지가 않은 것입니다. 사건은 다르고 내용은 다르지만 그와 같은 식의 고난이 수도 없이 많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사실은 뭡니까? 고난이 반복된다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그 고난에는, 그 한 개 한 개의 고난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셀 수 없는 어려움이 다 지나갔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 새로운 고난을 만나게 되는 것은 이전 고난이 끝났다는 뜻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하는 오늘 우리가 만난 어려움도 그 고난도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도무지 끝이 보이지 않던 고난의 끝을 볼 수 있다면 고난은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그 고난이 끝이 나는지 여전히 모르고 있지만, 그리고 그 고난을 끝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거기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지만 그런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중요한 것 하나가 무엇입니까? 이 고난도 결국은 끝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팔 장에 보면 노아의 홍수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홍수는 역사에 전무후무한 아주 지독한 홍수였습니다. 주야로 밤낮으로 사십 일을 하늘과 땅의 물샘이 다 터졌습니다. 그래서 아래로부터 위로부터 천지에서 비가 쏟아부어졌습니다. 물이 천하를 덮어서 온 땅을 쓸어버렸다고 네, 그 홍수의 영향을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홍수도 그치는 것입니다. 그 홍수가 그치더라 하는 말씀이 창세기 팔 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성경에 기록하시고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가 홍수가 그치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시는 홍수로 사람을 멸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무지개를 세우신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홍수는 끝이 난다. 그 홍수의 끝은 무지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홍수를 믿음으로 잘 이겨내면 그 끝은 무지개가 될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메시지 하나가 부활입니다. 죽은 것이 살아난다 하는 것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죽음을 살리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죽음은 참 젊은 아들들이, 젊은 자녀들이 사고로 죽어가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 누구도 육신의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모든 인간의 실패와 좌절을 희망으로, 소망의 메시지로 바꾸어 주시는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어둠에 사로잡힌 우리의 세상과 우리의 인생을, 그 인생에 생명의 빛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에 죽으심의 목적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목적은 생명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영원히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를, 우리가 만난 이 죽음의 한계를 끝을 내시기 위해서 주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가 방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계신다 하는 것, 이 이상의 복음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이십니다. 예수님은 소망이십니다. 예수님은 행복을 의미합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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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모든 홍수는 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모든 홍수의 끝은 무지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삶은 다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세상이기 때문에 고난이 있습니다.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끝은 부활입니다. 죽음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패배가 아니라 승리하는 것입니다. 실패하는 것이 아니고 성공하는 것입니다. 슬픔이 아니고 기쁨이고 사망이 아니고 구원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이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과 소망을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의 무덤에서 나사로야 나오라 명령하셨을 때 사망은 더 이상 나사로를 무덤에 묶어둘 수 없었습니다. 생명의 주관자가 하시는 명령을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나사로는 상태가 너무 절망적이었습니다. 죽을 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죽을 것 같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사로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지 벌써 나흘이나 지났습니다. 그래서 썩는 냄새가 나는 상태였습니다. 완벽한 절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그 나사로를 다시 생명으로 불러내시는 분입니다. 다, 다시 나사로를 불러내시는 분입니다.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에게도 소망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 나사로는 그 나사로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은 그건 표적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성경에 기록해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진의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의 상태가 혹시 죽은 지 나흘 된 무덤에 들어가서 네, 이미 죽은 것으로 판명된 나사로와 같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만 부르시는 분이 아니고 나사로 같은 우리 모두를 불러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나사로를 불러내셔서 생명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현재 사방으로 우겨삼을 당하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고난 중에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우리의 부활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고난의 끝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우리가 부활장이라 그럽니다. 세상에 사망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돈으로도 안 되고 지식으로도 안 되고 권력으로도 안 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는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비록 은과 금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나사로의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무덤 앞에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모든 실패와 좌절과 모든 슬픔과 아픔과 모든 절망에 사로잡혀 죽어서 죽음과 같이 그런 방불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를 부르십니다. 모든 나사로는 다 나오라 그렇게 부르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 부르심을 거부할 자가 없습니다. 고난은 잠시입니다. 생명의 면류관은 영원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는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낡은 것을, 병든 것을 새롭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두움이 예수님을 만나면 빛이 됩니다. 미움이 예수님을 만나면 사랑이 됩니다. 절망은 소망이 되고 슬픔은 위로가 되고 죽음은 생명으로 변합니다. 모든 나사로를 다 나오라고 부르시는 우리 예수님 때문에 잠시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에 기죽지 아니하고 부활의 주님을 더 붙잡는 우리 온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